옆에 조심하시고. 저희 오늘 두 대 더 들어와요.
아, 그래요?
네, 이따 또 찍으러 오시면 오셔도 돼요. 내일 오셔도 돼요. 등록은 다음 주에 할 거고 일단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이거 말고 또 몇 호 폐차돼요?
어, 저거 두 대는 삼이삼사 배차할 거고요.
네.
나머지 두 대는 오백이십 번에서 배차할 거예요.
아, 그럼 오백이십구 들 들어가요?
네?
그, 그, 그 차,
뭐 한 바퀴 돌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후, 후진 주차해가지고 충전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.
예. 어.
일단 그러, 그렇게 할 거예요. 네.
나중에, 나중에 저거 천사 번, 천사 번 사진 찍어도 되지, 천사 번 있는 거.
네, 찍어도 돼요. 천사번 밖에 담아요, 오늘은. 네. 발. 어, 이거 좀 운행하실 수 있, 있겠어요, 오늘?
아, 이거 뭐, 뭐 하면 또 금방 적응합니다. <laughs> 야, 뒤에 카메라가 없으니까.
너무 꽉 안 붙여도 됩니다.
예.
음, 걸려가지고.
아, 이거.
더, 더, 더.
됐어요. 봐주이소.
더, 더.
운행 정보를 송수신 중입니다.
아, 글쎄.
됐습니다. 어, 이렇게, 이렇게 됐어요.